안녕하세요. 당에 대해 같이 알아가는 당 걱정 없이 활기찬 하루 당찬하루입니다. 당뇨라고 하면 단 음식을 많이 먹어서 비만인 사람만 당뇨에 걸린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당뇨의 원인은 췌장에서 분비되는 인슐린 호르몬 때문인데요. 인슐린 작용이 감소하거나 부족하면 당뇨가 생기는 것입니다. 물론 비만이 당뇨의 원인 중 한 가지로 들 수 있지만 주변에 보면 날씬하고 단 음식을 그다지 먹지 않아도 당 수치가 높아 고생하는 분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은 혈관질환과 콜레스테롤을 싹 잡아주는 이것에 대해 지금 알아보겠습니다. 2002년 타임지에서 선정한 슈퍼푸드 중 하나이며 WHO가 10대 건강식품에 선정할 만큼 강력한 효능이 있는 이것은 마늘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의 마늘 사랑은 유별한데요. 마늘이 빠지면 뭔가 섭섭하다 할 정도로 반찬, 국, 조림 등 모든 음식에 마늘을 넣어 먹고 있습니다. 예로부터 조상들은 냄새를 제외하고 모든 것이 이롭다는 뜻으로 이래백리라 불러왔습니다. 마늘이 좋기는 하다만 도대체 어디에 어떻게 좋은지 알고 있나요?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요? 내 똑띠기 들을 테니 자세히 알코줘봐요.
마늘에는 우리가 알고 있는 효능도 있고 모르고 있는 효능도 있는데요. 첫 번째, 콜레스테롤을 낮춥니다. 마늘은 혈관을 떠도는 나쁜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의 농도를 20%가량 낮추는 효과가 있다고 하며 농촌진흥청이 연구 개발한 마늘의 효능 효과에 대한 안전성과 기능성을 검사한 결과 마늘을 분말로 해 하루 0.6g에서 1g을 섭취하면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두 번째, 혈당을 내려줍니다. 마늘에는 알리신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알리신은 체내 비타민 B6와 결합해 췌장세포 기능을 활성시켜주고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을 떨어뜨리게 만들며 당뇨합병증 하나인 백내장의 위험 또한 줄어들게 합니다. 세 번째, 혈액을 깨끗하게 만들어줍니다. 혈액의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동맥경화나 심장질환을 예방하고 혈전이 생기지 않도록 합니다. 인도에서 시행된 연구에는 마늘기름을 10개월 동안 섭취한 사람의 혈전 위험도가 83%나 떨어졌다는 결과를 얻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예로부터 마늘을 혈압 강하제로 썼을 만큼 혈압을 떨어뜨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마늘에 들어있는 알리신은 혈관을 확장시켜 건강한 사람의 혈류와 혈압에도 도움을 줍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하루 188에서 2400mg의 마늘 분말 또는 마늘 추출물을 8에서 12주 섭취한 사람의 혈압이 2.5에서 최대 11.2mm Hg 감소했다고 합니다. 다섯 번째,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항암 효과가 뛰어납니다. 마늘에 함유된 알리신, 유기성 게르마늄, 셀레늄 등의 암을 억제하고 예방하는데 동물 연구를 통해 간암, 위암, 폐암 등의 발생을 억제한다고 확인되었습니다. 또한 이미 발생한 암세포를 죽이는 효과도 가지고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에서 재배된 마늘이 외국산 마늘보다 항암 효과가 56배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맞아요. 우리 거가 좋은 기래요.
마늘은 하루 두 쪽에서 세 쪽을 드시면 되는데 알리신 성분을 제대로 섭취하려면 생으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지만 아릿하고 매운맛 때문에 위가 약한 분들이라면 생으로 먹는 것보다 굽거나 삶아 익혀서 드시면 됩니다. 특히 만성위염이나 십이지궤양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마늘을 꼭 익혀서 드리도록 하세요. 마늘을 잘게 자르면 알린 성분이 알리나이제라는 효소와 만나 알리신으로 변하는데 알리나이제는 산과 열에 약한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르거나 다진 마늘을 바로 요리하지 마시고 실온에 10분 정도 두세요. 10분 정도 지나면 알리신이 충분히 만들어지는데 이렇게 알리신이 충분히 만들어지고 난 다음에 요리를 하시면 더 많이 흡수가 되겠죠?
마늘은 상추쌈 싸 먹을 때 하나 딱 넣어 먹어야 맛있어요.
네, 맞습니다. 마늘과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 첫 번째, 상추. 상추는 맛도 있지만 우리 몸에 산소를 공급해주고 나트륨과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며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혈압을 낮춰줍니다. 또한 식이섬유가 풍부해 식사 후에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상추 잎을 뜯으면 새하얀 즙이 나왔는데요. 이 즙에는 통증을 완화시켜주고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또한 상추는 신경안정을 도와주며 불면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마늘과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 두 번째로는 깻잎입니다. 깻잎은 칼슘, 철분, 무기질 함량이 많은 대표적인 알칼리 식품 중 하나로 향긋하고 부드러운 식감으로 우리들의 입맛을 돋아줍니다. 깻잎에 있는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관을 완화시켜 건강하게 유지되도록 하며 혈압을 감소시키고 폴리페놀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항당뇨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깻잎은 특유의 향을 내는 페리케톤 성분을 가지고 있는데 이는 식중독을 예방해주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여름철 생선회나 고기를 먹을 때 같이 먹으면 피도 맑아지고 식중독도 예방도 해주는 식품이니 회나 고기 드실 때 같이 드세요. 마늘과 같이 먹으면 좋은 식품. 세 번째, 표고버섯입니다. 표고버섯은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고 있는데요. 표고버섯은 지방 함량이 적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다이어트에 아주 좋습니다. 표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당뇨, 고혈압 등 성인성 질환에 좋은 식품입니다. 특히 표고버섯은 돼지고기와 궁합이 잘 맞는데 고기와 표고를 같이 먹으면 체내에 콜레스테롤이 흡수되는 것을 막아준다고 합니다. 게다가 면역력을 높여주고 항바이러스 효과도 있어 요즘 같은 코로나 시절에 딱 좋은 식품입니다. 자, 이렇게 마늘과 같이 먹으면 맛도 있고 효과도 올려주는 식품을 알아봤는데 어떠세요? 어? 이거 어디선가 익숙한 조합인 듯 하지 않나요? 저는 오늘 저녁엔 돼지고기 기름기 없는 놈으로 구워서 당뇨에 좋은 상추 하나 깔고 깻잎 하나 더 올린 후 마늘과 표고버섯 구워서 쌈으로 먹어야겠어요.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한 쌈 어떠세요? 지금까지 당찬하루였습니다.